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왜 그래 민준아, 무슨 일이야, 일어나봐.
여보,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쉰일곱, 부산에 사는 김영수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꼭 이십 년 전 제 아들 민준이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때 민준이는 겨우 여덟 살이었어요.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천오 년 가을, 저는 작은 공장을 운영했고 아내는 동네 슈퍼를 했어요. 민준이는 초등학교 이 학년으로 원래 밝고 개구쟁이 같은 아이였죠. 아빠, 나 오늘 축구에서 골 넣었어. 매일 신나게 떠들던 아이였어요. 그런데 구월쯤부터 민준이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민준아, 학교 재미있어? 응. 대답이 짧아지고 표정도 어두워졌죠. 밥도 잘 안 먹고 학교 가기 싫다고 했어요. 매일 아침 배가 아프다고 했죠. 병원에 데려갔더니 특별한 이상은 없는데요. 심리적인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때도 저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후회마급입니다. 결정적인 날은 시월 어느 날 밤 새벽 두 시쯤이었어요. 으악. 아이 방에서 비명 같은 소리가 들렸어요. 달려가 보니 민준이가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앉아 있었어요. 눈은 감고 있는데 손을 앞으로 내밀고 있었죠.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발, 제발 때리지 마세요. 자면서 계속 중얼거리는 거예요. 민준아, 민준아. 제가 흔들어 깨우니 와락 안기더라고요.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어요. 거실로 나와 앉았죠. 민준아, 천천히 말해봐. 무슨 일 있었어? 민준이는 한참을 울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때려요. 머리가 띵했어요. 뭐, 때린다고? 언제? 왜? 복도에서 뛰었다고. 숙제 안 했다고. 매일매일. 어떻게 때리는데? 민준이가 자기 뺨을 가리키며 여기요. 짝, 이렇게. 민준아, 그게 정말이야. 응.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반 애들 거의 다 맞아요. 준호도, 지훈이도, 수진이도. 왜 진작 말 안 했어? 선생님이 부모님한테 말하면 더 세게 때린대요. 그제야 알았어요. 왜 아이가 학교 가기 싫다고 했는지.
왜 밥을 안 먹었는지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 선생님 이름이 뭐야? 이동훈 선생님이요. 아내가 학교 홈페이지를 찾아봤어요. 삼십 대 중반 남자, 경력 십 년 차, 학부모 만족도 최우수 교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못 잤어요. 새벽에 동생 영철이한테 전화했어요. 영철이는 변호사였거든요. 뭐, 그 엑스엑스이 감히, 형, 오늘 아침 당장 학교 간다. 내가 법적으로 완전히 끝장내 줄게. 장인어른께도 전화드렸어요. 평생 교육계에 계셨던 분이죠. 아버님, 민준이가, 뭐, 담임이 체벌을. 영수야, 오늘 아침 학교로 가자. 내가 교육청에도 연락하마. 처남한테도 연락했어요. 체육관을 운영하는 건장한 사람이었죠. 형부, 제가 몇 명 데리고 갈까요? 아니야. 우리끼리 가자. 법대로 할 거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저희 가족과 동생, 장인어른, 처남까지 총 여섯 명이 학교로 향했습니다. 민준이는 아빠, 학교 안 갈래? 무서워. 떨고 있었죠. 민준아, 아빠가 다 해결해 줄게. 복도를 지나는데 이 학년 삼 반 앞을 지날 때였어요. 짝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교실 안에서 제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뒷문 유리창으로 안을 들여다봤어요. 이동훈이라는 교사가 한 여자아이 앞에 서 있었어요. 숙제 어디 있어? 응. 죄, 죄송해요, 선생님. 깜빡했어요. 깜빡했다고? 짝. 주저없이 아이 뺨을 때렸어요. 제 옆에 있던 민준이가 제 바지를 꽉 잡았어요. 아빠, 저 선생님이에요. 저는 참을 수 없었어요. 교실 뒷문을 벌컥 열고 들어갔습니다. 뭐 하는 겁니까? 제 목소리가 교실에 울렸어요. 이동훈이 놀라서 돌아봤어요. 누, 누구세요? 저희는 이 학년 이 반 김민준 학부모입니다. 방금 당신이 아이 때리는 거 봤어요. 장인어른과 동생, 처남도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이 반 김민준 학부모입니다만 당신이 삼 반도 때리는 거 봤어요. 교장과 교감이 달려왔어요. 무슨 일입니까? 교장 선생님, 이 교사가 아이들을 폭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목격했어요. 동생이 나섰어요. 저는 변호사 김영철입니다. 이건 아동학대입니다. 그때 한 남자아이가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저희도 맞았어요.
저도요. 저도. 아이들이 하나둘씩 손을 들었습니다. 손 들어봐. 이동훈 선생님한테 맞은 사람. 스물여섯 명 중 스물두 명이 손을 들었어요. 언제 맞았니? 어제요. 그저께요. 지난주에요. 매일이요. 왜 맞았는데? 복도에서 뛰었다고요. 숙제 안 해서요. 준비물 안 가져와서요. 그리고 한 아이가 작은 목소리로 그냥 선생님 기분 나쁘실 때도 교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이동훈 선생님, 사실입니까? 죄송합니다. 이동훈이 고개를 숙였어요. 당신한테 딸이 있다면서요? 제가 물었어요. 네. 몇 살인데요? 일곱 살입니다. 당신 딸이 내년에 담임한테 이렇게 맞으면 어떻겠어요? 복도에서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다른 반 선생님들과 학부모들이었죠. 무슨 일이에요? 이 학년 삼 반 담임이 아이들 때렸대요. 전교생 조사해야 합니다. 한 학부모가 소리쳤어요. 그때 육십 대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저는 삼 학년 이 반 박준혁이 할머니예요. 준혁이는 작년에 이 학년 삼 반이었어요. 우리 준혁이가 작년에 이동훈 선생님한테 심하게 맞았어요. 학교에 항의했죠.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이 조용히 하래요. 전학시켜 주겠다고. 뭐라고요? 학부모들이 소리쳤어요. 저도요. 저희도요. 숨어있던 피해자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십 년. 이동훈은 십 년 동안 수백 명의 아이들을 때려왔던 거예요. 교장 선생님, 이거 조직적 은폐 아닙니까? 십 년 동안 방치했으면 공범이에요. 학부모들이 분노했어요. 한 젊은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나왔어요. 저도 작년에 이동훈 선생님이 아이들 때리는 거 봤어요. 교감 선생님께 말씀드렸더니 선배 선생님 일하는 방식에 참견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학교 전체가 침묵의 공모자였던 거예요. 경찰 불러야죠. 누군가 소리쳤어요. 아내가 이미 전화를 하고 있었어요. 경찰 오고 있어요. 이동훈이 무릎을 꿇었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의 사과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십 분 후 경찰차 세 대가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경찰관 다섯 명이 학교로 들어왔어요. 신고 받고 왔습니다. 아내가 앞으로 나왔어요. 아동학대입니다. 이 학교 교사가 십 년 동안 수백 명의 아이들을 상습적으로 폭행했어요. 십 년 동안이요? 경찰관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그리고 학교는 이 사실을 알고도 은폐했습니다. 경찰관이 주변을 둘러봤어요. 일단 상황 파악부터 하겠습니다. 피해자가 누구누구입니까? 저요. 저도요.
학부모들이 일제히 손을 들었어요. 본서에 연락 바랍니다. 광역수사대와 아동학대 전담팀 출동시켜 주세요. 피해자가 백 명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경찰관이 무전기에 대고 말했어요. 가해자는 누구입니까? 저, 저입니다. 이동훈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이름이 이동훈입니다. 몇 년 동안 이런 행위를 했습니까? 십 년입니다. 왜 했습니까? 아이들이 말을 안 들어서. 체벌은 이천사 년부터 법으로 금지됐습니다. 이건 교육이 아니라 폭행입니다. 다른 경찰관이 교장에게 다가갔어요. 교장 선생님은 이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소문은 들었습니다. 소문을 들었으면 왜 신고하지 않으셨습니까? 학교 내부 문제라서. 이건 은폐이자 방조입니다. 교장 선생님도 조사받으셔야겠습니다. 교장이 주저앉았어요. 광역수사대와 아동학대 전담팀이 도착했어요. 피해 학생들 진술 확보해야 합니다. 보건실을 임시 조사실로 쓰겠습니다. 민준이 차례가 됐을 때 제 손을 꽉 잡더라고요. 아빠, 같이 가. 그래, 아빠가 옆에 있을게. 보건실에서 여자 경찰관이 부드럽게 물었어요. 민준이 맞죠? 편하게 이야기해 줄래? 선생님한테 맞은 적 있어? 네. 언제? 한 달 전이요. 왜? 복도에서 뛰었어요. 아팠어? 네. 귀에서 삐 소리가 났어요. 그 얘기를 왜 부모님께 안 했어? 선생님이 말하면 더 때린다고 했어요. 세 시간에 걸친 조사 끝에 결과가 나왔습니다. 확인된 직접 피해자만 여든아홉 명. 그중 열다섯 명은 심각한 수준의 폭행을 당했고 세 명은 고막 손상까지 있었어요. 고막 손상이요? 네. 뺨을 너무 세게 맞아서 고막이 찢어진 거예요. 이동훈 씨, 체포하겠습니다. 수사대장이 수갑을 꺼냈어요. 상습 아동학대, 폭행, 상해 혐의로 현행범 체포합니다. 제발, 저한테도 가족이, 딸이 있으면서 어떻게 남의 자식을 그렇게 때릴 수 있었습니까? 수갑이 채워졌어요. 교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도 함께 가셔야겠습니다. 경찰관이 말했어요. 세 사람이 경찰차에 올랐습니다. 교육청 장학사가 긴급회의를 소집했어요. 일단 학교 정상화부터 해야 합니다. 장인어른이 제안하셨어요. 학부모 감시단을 만들면 어떻겠나? 학부모 감시단이요? 학부모들이 돌아가며 학교를 모니터링하는 거야. 결국 학부모 감시단이 만들어지기로 했습니다. 이동훈의 재판은 석 달 후에 열렸습니다. 법정에는 피해자 가족들이 가득 찼어요. 검사가 일어났어요. 피고인 이동훈은 십 년간 총 여든아홉 명의 아동을 상습적으로 폭행했습니다. 그 중 열다섯 명은 중상해를, 세 명은 고막 손상이라는 영구적 장애를 입었습니다. 또한 피해 아동 중 스무세 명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진단을 받았고 여덟 명은 우울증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변호인이 일어났어요. 피고인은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교육 열정이 과해서 저지른 실수였습니다. 재판장님, 제가 벌떡 일어났어요. 발언 허가 부탁드립니다. 피해자 아버지 김영수 씨, 발언하십시오. 변호인은 교육 열정이라고 했지만 하루에 두세 번씩 아이를 데리는 게 열정입니까? 제 아들은 석 달 동안 매일 밤 악몽을 꿨습니다. 여덟 살 아이가 잠에서도 두려움에 떨었던 겁니다. 다른 피해자 부모들도 차례로 발언했어요. 저희 딸은 이제 남자 선생님만 보면 떨어요. 저희 아들은 학교 가기 싫다고 매일 웁니다. 재판장이 판결문을 읽기 시작했어요. 피고인 이동훈은 교사라는 지위를 이용해 십 년간 여든아홉 명의 아동을 상습적으로 폭행했습니다. 피고인 이동훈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합니다. 또한 출소 후 십 년간 아동 관련 기관 취업을 금지하며 신상 정보를 공개합니다. 교장과 교감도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교직에서 영구 제명됐죠. 학교는 천천히 정상화되어 갔어요. 새로운 교장이 부임했고 학부모 감시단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민준이도 점차 회복되어 갔어요. 처음 몇 달은 심리 상담을 받아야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아빠, 오늘 학교에서 새 선생님이 칭찬해줬어. 민준이가 웃으며 말했어요. 제 눈에 눈물이 났어요. 일 년 후 학교에서 세미나가 열렸어요. 주제는 아동학대 없는 학교 만들기였습니다. 제가 연사로 초대받았어요. 여러분, 이십 년 전 저는 평범한 아버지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몰랐던 사이 제 아들은 매일 공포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보내는 신호를 알아채지 못한 게 제 잘못입니다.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만약 발견한다면 절대 침묵하지 마세요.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저희 학교에도 학부모 감시단을 만들겠습니다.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지금 이십 년이 지난 현재 민준이는 스물여덟이 됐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은 초등학교 교사가 됐습니다. 아빠, 저 교사가 될게요. 민준이가 대학교 이 학년 때 말했어요. 왜? 바로 그래서예요. 저는 아이들한테 상처 주는 선생님이 아니라 아이들을 지켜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지금 민준이는 서울의 한 초등학교에서 이 학년 담임을 맡고 있어요. 아빠, 오늘 한 아이가 제 손을 꼭 잡더니 선생님 좋아요라고 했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교사가 된 이유를요. 저는 이제 쉰일곱입니다. 공장은 은퇴하고 요즘은 학교 폭력 예방 강연을 다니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아이가 요즘 이상하지 않나요? 학교 가기 싫어하지 않나요? 악몽을 꾸지 않나요? 그렇다면 꼭 확인해 보세요. 그냥 괜찮아 라고만 물어보지 마세요. 대신 학교에서 제일 좋은 시간은 언제야? 선생님은 어떠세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아이의 눈을 보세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이십 년 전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얼마 전 민준이가 학교에서 찍은 사진을 보내왔어요. 아이들과 함께 웃고 있는 사진이었죠. 사진 아래 민준이가 쓴 메시지가 있었어요. 아빠, 저 행복해요. 그리고 고마워요. 이십 년 전 아빠가 침묵하지 않았기에 지금 제가 여기 있을 수 있어요. 그 메시지를 보며 저는 울었습니다. 이십 년 전 그날 제가 용기를 냈던 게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학부모 감시단은 지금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어요. 전국 여러 학교로 확산됐죠. 이제는 학부모 참여위원회라는 공식 명칭으로 교육청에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십 주년 기념으로 피해자 가족들이 모였어요. 우리 애는 이제 대학생이에요. 우리 딸은 결혼했어요. 모두 건강하게 자란 아이들의 이야기였어요. 그날 우리는 다짐했습니다. 절대 잊지 않겠다고. 그리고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계속 감시하겠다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십 년 전 그날 밤, 만약 제가 민준이의 악몽을 그냥 넘겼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민준이는 계속 고통받았을 거예요. 작은 신호 하나, 아이의 악몽 하나가 여든아홉 명의 아이를 구했습니다. 한 아이를 구하는 것은 한 세상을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난주에 민준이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빠, 저희 반 아이 하나가 집에서 학대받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알아챘어요. 그래서 바로 신고했어요. 그 아이 지금 안전한 곳에 있어요. 제 눈에 눈물이 났어요. 잘했어, 민준아. 아빠한테 배웠어요. 침묵하지 않는 용기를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이어가야 할 유산입니다. 침묵하지 않는 용기. 더 이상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하고 악몽에서 비는 아이가 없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가 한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민준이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은 아이들의 미래를 만드는 사람이에요. 상처가 아니라 꿈을 심어줘야 해요. 마지막으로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고통받고 있는 아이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괜찮아. 내 잘못이 아니야. 용기를 내서 말해. 반드시 너를 지켜줄 어른이 있을 거야. 이십 년 후 너도 누군가를 지키는 어른이 될 수 있어. 민준이처럼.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